네, 안녕하세요. 한솔트럭입니다. 지금 저희는 3.5톤 크레인 올릴 차량 매입하러 지금 여기 보시면은 사마가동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오늘 매입할 차량은 이 차량이고요. 지금 삼촌이랑 같이 와서 차량 보고 있습니다. 삼촌! 뭐 보고 계시는 거예요?
아, 크레인 잡차를 지금 잡아가지고 지금 카고로는 좀 답이 안 나올 것 같아. 내가 크레인 떼놓은 게 있어.
네.
그래서 크레인을 한번 올리려고 하는데 얘 프레임하고 이런 거 잘 보고 있는데 프레임도 깨끗하고 타이어가 좀 안 좋네.
프레임 상태는 깨끗한데 타이어가 조금 아쉽다고 하시네요.
네. 타이어 바닥이 이제 철판이 안 깔려 있고
아, 바닥이 나무 바닥 들어가 있습니다.
차는 별로. 야, 이건 다 잡아야 되겠다. 떨어진 거.
야,
문짝 이거 갈아야 되겠네.
아이고. 그래서 차량 혹시 몇 년식이에요?
2010년식인데 차가 그렇게 좋지가 않네. 여기 빵꾸 들어가고 그런다. 너무 심하다 이거. 아, 이건 너무 심하다. 방금 이거. 구동이 지금 색깔도 괜찮고 여기 앞판을 갈아야 되겠다. 야, 부식이 너무 심한데. 앞유리 깨져 42만 원.
네, 앞유리 깨져 있고요.
응. 이거 얼마나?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앞유리 깨져 있고요. 지금 에어컨 테스트랑 앞뒤로 왔다 갔다 조금씩 해보시면서 미션 이제 기어 넣어 보시면서 이제 미션 테스트까지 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차량은 이제 10년식에 주행거리가 약 제가 듣기로는 이제 한 40만 정도 했다고 알고 있는데 일반 카고로는 답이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아마 저번에 떼어 놓으신 크레인 올리려고 매입을 하러 오신 것 같습니다. 장갑 따로 따로 부탁드려요. 차량 엔진 상태입니다.
삼촌, 그 전반적으로 차량 둘러보셨는데 상태는 어떤가요?
안 좋아. 엔진은 좋은데 외관이 너무 안 좋다.
<laughs> 네. 아, 엔진 상태는 괜찮은데 외관이 좀 안 좋은 상태에.
90도, 잔돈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 그러니까. 도구나 장갑을 갖고 왔다.
네. 아, 장갑을 챙겨온 이유가 뭔가요?
사장님이 그 300만 원 가까이 수리했다는데 출력이 안 나왔대.
네.
근데 출력 근데 검사를 받았다 하는데 나는 이해를 못하는 게, 원래 출력 안 나오면 딱 두 가지고, 뭐 그다음에 인젝터하고 고압 펌프, 그거 두 가지에다가 그 다음에 볼 게 이제 하나 가지 또 보여줄 건데, 여기 보면 인젝터 이게 노즐이야.
검사 받으시는데. 네.
네 줄, 네 가닥이잖아.
네.
이게 이리로 들어가서 이 연료를 분사를 시켜주는 거고, 근데 고압 펌프는 여기 딸려가서 요 부분 보이지?
네. 네.
이 부분이 고압 펌프야.
네.
근데 지금 교환한 흔적이 없어.
그러니까요.
예.
뭔가 똑같은 것 같은데요?
그러면 원인을 한번 찾아보자. 출력이 안 나왔다면, 그래서 뭘 갈았다면 내 생각에 마우라를 간 것 같아. 마우라 그 청소를 하게 되면, 안 하게 되면 막혀서 출력이 안 나온 경우가 있는데, 딱 여기 중간 사이즈 여기만 갈았네.
네. 아, 딱 가운데만.
예.
반짝반짝하네요.
예, 여기 딱 초음기 가운데만 갈았는데, 그 소비자는 모르고서 어쩔 수, 좀 그렇다.
<laughs>
예, 거짓말, 누가 거짓말 치는 걸까? 진실의 방으로 가야 되나?
이거 진실의 방을 가야 될 것 같은데요.
한번 내가 진실의 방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마무리했습니다. 예, 보죠. 계약서입니다. 계약서. 예, 계약서인데,
결국에 구매하시기로 하신 건가요?
네, 제가 구매를 했고요. 구매하는데 좀 속상한 게, 아까 그 영상상으로 인젝터하고 고압호스하고 그런 걸 이제 보여드렸는데, 견적이 마우라 쪽에 170만 원, 인젝터에 100 얼마 나왔더라고요.
어우. 네.
말도 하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따짐 사람이 또 신사시더라고요. 하지도 않은 수리인데도 그냥 거래처 바꾸고 말지 그렇게 마무리 하신다 하더라고요. 네, 내가 그래서 있는 그 부위 사진 다 찍어서 보내드렸고요. 수리 안 하셨는데 했다고 하셨다. 그래서 금액 조정은 많이 못 해드리고 마지막에 50만 원 더 달라고 해서 제가 50만 원
더 드리기로.
안 드릴 수가 없었어요. 너무 손해를 많이 보셔가지고 알겠다고 50만 원 더 드리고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면 삼촌, 이 차량은 지금 이제 어디로 갈 예정이죠?
일단은 저희가 이제 가져가서 올 수리를 하고요.
네.
저희 3일 크레인 가서, 크레인, 제 크레인 전문 아닙니까?
네. 아, 그렇죠.
예, 지금 315 띄워놓은 게 있어요. 5단 크레인. 이제 그거를 작업을 해서 구조 변경을 마친 다음에 다시 인사 한번 드리려고.
네.
예, 차는 하실 때, 할 때 제가 깨끗하게 한번 또 야심차게 한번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한솔 들어가면 또 크레인하고 또 차 수리 잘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laughs>
제가 이제 타이어나 이런 것도 다 수정할 거고요.
네.
에어컨은 잘 되고 미션도 잘 들어가요. 다 이제 출력도 잘 나오고요. 출력가 마우라 청소한 거 있지 않습니까? 원인이 이거였어요, 이거. 지금 라우라 소음기 가운데 부분 이제 촉매나 이런 게 좀 쌓여가지고 마우라를 이쪽을 교환했더라고요.
네.
수리했습니다. 이거 말고는 한 게 없어요. <laughs> 왜? 나쁜 게 딴 게 이상인 게 없어요. 이상 있으면은 공레이싱 때 RPM 막 떨거든요. 그런 게 전혀 없더라고요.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갖고 가.
알겠습니다.